긴급하게 새로 다시 찍는 거거든요, 이거. 님들 지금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지금. 그냥 아까 한번 가강전 공섭 들어갔을 때는 별 차이 없었거든요, 그냥. 아니, 이제 차이도 없었어. 그냥 기존 가강전이었는데 부섭 들어와서 캐릭터 여니까 님들아 봐봐요. 와, 이씨. 지금 부섭만 지금 적용된 것 같거든요, 지금. 지금 개인화 가로를 지금 미리 쓸 수 있습니다, 지금. 네, 네, 빠르게 한번 골라볼게요, 네. 네, 발작하다 한번 끝나고요. 그 이제 평타, 야, 그래. 그 평타가 뭐 이제 파란색 이제 물에서 이걸로 바뀌었죠. 대시도 네, 이렇게 둠 다이브. 네? 아, 두 번 쓰는 거네요. 어? 아, 네, 업데이트 됐네요. 네. <laughs> 지금 공섭 들어가 봤는데, 네, 공섭도 지금 적용되고요. 그럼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도록 하죠. 일단 보다만 개인화 가로 먼저 봐야죠. 아까 1번이 다른 거였죠. 2번 한번 봅시다. 오, 뭐야. 요. <laughs> 어? 3번 그 뭐냐, 자료 영상 그 디코 떡밥으로 봤을 때는 그 뭐 있었던데 이거 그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쓰는 법은 잘 모르겠어요, 3번. 근데 이거 1번이 제노스 제트 다이브 마냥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아, 안 돼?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애매하게 안 먹히네. 이건 제대로 연구된 뒤에 다시 리뷰해보도록 하죠. 자, 드디어 동제입니다. 동제. 야, 아직도 얼리야. 얘는 저는 일단 피니셔를 먼저 봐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바로 뭐 터지고, 한 마리 여기 더 남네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터지고, 약간 시체의 손이잖아. 그 다음에 요, 이건 좀 지린다. 뭐야? 어? 뭐야? 야, 나 방금 뭐 본 거야? 야. 이걸로 죽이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레일건 얻는 건가? 야!
야, 이거 개쩐다, 야. 자, 이건 뭐 딱히 없나 보네요. 이거 레일건은 무조건 이걸로 죽여야지 얻는 건가? 그거? 뭐야? 오, 이거 바뀌었다. 뭐야? 이거 떡밥 그대로네. 이거 뭐지 이게? <laughs> 명중률도 개구리인데? 하나, 둘, 셋, 날리고. 아, 맞아. 이렇게. 아, 네, 이렇게 하면 딱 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떡하는 거지? 아, 잠깐만. 그러면은 그 4번 2번 콤보 못하잖아, 이제. 아이, 그 개사기 콤보 못해, 이제. 하나, 둘, 셋. 오케이, 갑니다. 야, 드디어 이거 궁을 맛보는 거야, 이거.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가자. 우와! 이야, 야, 야, 건담이네, 이거, 야. 건담을 따로 만들어 놨구나, 이거. 달리기 되고요. 평타 되고. 야, 이거 저거 평타 뭐야, 이거. 이거? 아, 대시는 안 되네. 아, 대시 되네요. 아, 옆 대시, 막, 뒷대시 이런 거 안 되고 앞 대시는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평타? 예. 아직 1번밖에 안 나왔긴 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야. 코팅하고? 야, 근데 <laughs> 200분. 뭐 대충 이렇게 때릴 거 아니에요, 이거. 아직 뭐 피니셔 같은 건 없겠죠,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아, 맞아. 전에 그 소닉 떡밥 있었죠? 다음에 일일이 봐볼까요? 아, 이거였구나. 아. 야, 이거. 이거 썸네일 각이다, 딱. <laughs> 야, 이거지. 야. 아, 근데 그 외에 딱히 뭐 바뀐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네, 그쵸. 야, 근데 야, 쫄긴 한다, 이거. <laughs> 그리고 아까 업데이트 되고 나서 게임 이미지가 스이류가 됐었는데. 오, 이거 이제 막혔네요? 오. 아, 그래요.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아, 하던 얘기 하자면 이제 수유료가 그거 그 게임 프사인데 뭐 바뀐 거라도 있어요, 솔직히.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응? 아, 이제 그 패시브인가? 패시브 이거 남는 건가? 어, 그렇지. 근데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네. emote도 여러 개 나왔긴 했을 건데 제가 지금 그걸 보여드리기엔 힘들고요. 그 전에 찍어둔 영상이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네, 끝.